보셨는지 좀 꽤 꽤네 무대였나요? 되게 오랜만에 이게 얘기하러 나온 것 같아요. 그죠? 뭔가 무대를 쭉 몰아치고 이제 사실 약간 이 재즈 메들리를 좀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사실 VCR 때부터 이렇게 재즈한 느낌으로 쭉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런 무대를, 근데 왜 이렇게 되게 어수선하네 지금? 너무 흥분해서 그런가? 근데 되게 어수선하네? 다 집중! 집중하세요 여러분. 아무튼 내가 어수선한가? 약간 그 기억에 그 방 들어가는 거 잘 보셨죠? 사실 그 고민이 많았습니다. 약간 그래도 두 번째 콘서트니까 춤을 좀 춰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또 춤을 출 만한 노래가 없는 거예요, 제 앨범 중에. 근데 또 기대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VCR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. 다들 어떠셨는지. 아직도 저 영상을 큰 눈으로 아직 못 봤어요. 이렇게 봤어요. 이렇게 실눈 뜨고만 봤는데 저도 이제 좀 이따 공연 끝나고 한번 제대로 볼게요. 아무튼 그 재즈 앞에 이렇게 노래도 좀 발라드도 몇 곡 들려드렸고 또 재즈 메들리 들려드렸는데, 사실 그 밴드 소개하는 그 타임이 늘 이제 밴드 분들과 함께 공연을 하면은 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재밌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약간 이렇게 한 번씩 또 하고, 또 저의 그 우리 소네트 작가님이신 그 준서 카메라 한번 잡아주세요. 네. 네, 소네트 작가님이신 우리 준서군과 약간 이게 구현이 됐을란가 모르겠지만 약간 말할 수 없는 비밀 스타일로 약간 엇비슷했나요? 아, 연습 때는 더 잘했는데 아무튼 약간 그런 바이브로 좀 해보면은 이 밴드 소개하는 타임이 좀 더 약간 흥이 오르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네. 허허.
어떻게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정말요? 첫 번째 콘서트보다 좀 재밌나요? 서운하네. <laughs> 장난이에요, 장난입니다. 약간 사실 첫 번째 콘서트 때 이제 저의 모든 필살기를 다 썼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오늘 좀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그래도 이모저모 좀 이렇게 다시 저의 뇌에 있는 것들을 다 끄집어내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무튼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 좋겠고, 그리고 그 오늘 공연을 보러 하신 우리 저의 지인분들이 계신데 사실 저는 이거를 소개하는 걸 좋아하나? 라는 고민을 했어요. 왜냐면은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. 괜히 그 주목, 아니야, 여러분 말고 그 사람들. <laughs> 아니, 그 사람들 마음 모르잖아. <laughs> 그래서 소개하는 거 좋아하나 했는데 또 얘기 들어보니까 또 은근 안 하면 또 서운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오늘 우리 NCT 마크 오, 오늘 잘생겼어요. 오늘 잘생겼어요? 마크가 제 공연에 처음 와요. 그래서 오늘 막 연락도 막 했는데 너무 기대하는 거예요, 저 친구가. <laughs> 그래서 마크 마음에만 들고 싶다 막 이런 마음이, 좀 마크가 리액션이 진짜 미쳤거든요. 근데 조금 이렇게 좀 마음에 드는 공연이어야 됐을 텐데 이제 끝나고 좀 피드백 받아야죠. 그리고 라이즈 친구들이 다 같이 왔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디 나도 좀 보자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뒤에 센터장님도 계시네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데뷔하고 나서 다른 선배님들 공연 보는 게 처음이래요, 오늘이. 진짜 약간 부담돼가지고 약간 좋은 인상을 남겨야 되는데 아무튼 그리고 <laughs> 승관이가 왔어요. 세븐틴의 승관 선배님이 오셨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또 준비했어. 진짜.
아, 진짜. 아, 승관아. 승관이한테 아니, 소개해줘 말어 했는데 또 안 가면 서운하고 가고 해가지고 고마워. 진짜 고마워. 떡볶이 또 먹으러 가자. 그리고 <laughs> 우리 진영이 형이 왔습니다. 우리 호수 형이 왔어요. 호수 형. 왔다. 아니 지금 봐. 이 사람들 봐. 잘생겼다고 또 지금 난리 났다 지금. 이 시즈니들 잘생긴 사람 너무 좋아해. 아무튼 제가 요즘에 미지의 서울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좀 약간 너무 아니, 아무튼 와줘서 고맙고요, 우리 형. 그리고 나단이가 왔네요. <laughs> 아, 이제 한 분씩 잡힐 때마다 약간 뭔가 좀 기대하게 되네요. 아무튼 나단이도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. 이제 공명 씨가 오셨습니다. 네. 제법 배우 같아요. 네. 제법 배우 같아요. 아무튼 지금 광장 넷플릭스 6월 6일 날 광장 나왔고요. 그리고 금주의 연애 맞나? 네, 방송하고 있습니까? 맞아요? 맞아요. 금주를 부탁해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네, 금주를 부탁해. 아무튼 하고 있으니까 다들 만관부입니다. 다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근데 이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노래 안 하고 떠들고 싶은 마음, 이게 뭘까요? 이게 무슨 마음일까요? 그냥 노래 안 하고 떠들다 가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. 그럼 안 되는데. 아, 맞다. 그리고 3층 괜찮아요? 왜냐면은 우리 엄마가 예전에 이 잠실 실내체육관 3층에서 공연을 본 적이 있대요. 근데 그때 너무 무섭고 진짜 여기는 그 3층은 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니까 많이 챙겨주라고 우리 엄마가 그랬거든요.
진짜 안 무서워요? 괜찮아요? 감사합니다. 잘 끝까지 소리는 잘 들리죠? 그래도? 이게 제가 다 그래도 체크해봐달라고 했는데 다 층별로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 뭐 하나 부족한 거 없이 매력이 다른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노래를 들으러 오셨다면 3층도 꾀견이다. 네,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러면 이제 그만 떠들고 노래를
올 대기가 나중에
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노래는요. 명곡이죠. 우리 김준서 작가님이 써주신 소네트 들려드리겠습니다.